중앙은행이 어, 네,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미 지금 시작했어요. 은행 중에 은행의 그 수장이 얘기를 했으니까 각국 중앙은행은 여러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질문을 던졌었죠. 왜 기존 금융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있는데 왜 굳이 블록체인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암화폐를 발행을 해야 되는 건가. 왜각 국가에서는 어, CBDC 발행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애를 쓰는 건가? 아닌 척 하면서 왜 발행을 하려는 건지? 지금 화폐 잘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린 이미 모바일 뱅킹으로 뭐 인터넷 뱅킹으로 현금을 실제로 손에 쥐지 않고서도 돈을 이체를 하면서 거래를 하고 있죠. 근데 왜 필요한가? 그거에 대한 이제 답을 오늘 좀 저만의 그런 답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유로피언 센트럴뱅크, 즉, 유럽 중앙은행이죠. 거기서 이제 기자, 기자들을 대상으로 한 컨퍼런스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가운데 IMF 총재, 전 IMF 총재였죠. 크린스틴 라가르드가, 11월경 이쪽 이제, 이쪽으로 오면서, 이제, 가운데 앉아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 건데요. 날짜가요, 2019년 12월 12일에 이제 기자들을 대상으로 한 컨퍼런스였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게 지금 왼쪽에 있는 게 원본이고요. 편집본 누가좀 올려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들께좀 어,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기자가 예, 질문합니다. My first question is also on the Um, you said that it will include an assessment of the instruments used in the past, of the benefits and the risks. Will it also include a discussion about other instruments that could be used in the future, like buying equities, helicopter money or something like that? All, only helicopter to... money가 이제 뭐냐면 양자고 하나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 헬리콥터에 이제 올라가서 돈을 막 뿌려대는 그런 걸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지금 꽂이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들으셨죠? 센트럴뱅크 디지털 커런스라고 지금 CBDC잖아요. CBDC 크리스틴 라가르드가 IMF 때부터 일관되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중앙은행에서 지금 자기 지금 손아귀 있잖아요. 지금 뭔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 얘기할 거예요. 다 들어보실게요. 보세요. ECB need e 그러니까 유럽이한 센트럴 뱅크가 유럽 중앙은행은 뭐가 필요하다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미래를 위해서 지금, 이, 지금 11시 지금 준비해야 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ECB 이거 그러니까 유럽 중앙은행에서 지금 어떻게 이걸 진행할 을 건지 지금 물어보려는 겁니다. 대단합니다, um, thank you for the um, for the instruments I think it is completely legitimate to take stock and to uh, to assess the effectiveness and the efficiency of the various instruments uh, one by one 뭐 이게 뭐 상투적인 있다 얘기죠. 뭐 일단 규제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뭐전체적인 합의를 통해서 가야 된다. 누구나는 뻔한 말하는 것도 있다. 핵심만 취해볼게요. And, and what, uh, i see the very much the strategy as as a house that we build you know stone by stone one after the other and uh, i think that that's one element that will have to be uh, decided by the governing council 규제죠, 규제. on the uh, on the digital currency, yeah, yeah, digital currency first of all I, I would like to pay tribute to somebody who is leaving at the end of the year who has been instrumental um 자 여러분 비트코인 의어어 직접 언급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눈으로 지금 귀로 지금 들으셨죠. 그리고 뭐, 뭐라고 했죠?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라고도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들어 볼게요. The Bitcoins of this world, the stable coins and the digital currency. And that. By that I mean Benoit who has been a member of the governing council, a member of the executive board of the ECB, and who is finishing at the end of this. Which has the benefit in three pages, and I think, I think that's a huge challenge, to you know, draw the line between what we are talking about, uh, between the Bitcoins. 자또세 개를 지금 명확하게 또 얘기를 이지 아까도 얘기하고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커런시, 그러니까 디지털 통화, 어, 디지털 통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를 자꾸 반복을 하면서 세 개에 일단 구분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각각에 대한 역할이 뭔가 있을 거잖아요. 지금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뭐 명확하게 지금 규제 구분을 짓고 이거에 대한 규제를 별도로 지금 내야 된다는 그런 뭔가 어 그런 거를 정, 그러니까 개념을 정립을 함으로써 그런 이제 그 다음 번에는 뭡니까 이거에 대한 이제, 이제 규제와 어 규제를 내므로써 뭔가 이제 각자의 이제 생태계에서 하는 역할을 분명하게 지금 시사를 하는. 네. Last point, the digital currency. Um, we have set up a task force, 자, task force, 를 디지털 커런시 관련해서 task f 를 지금 셋탑을 했다고 여러분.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럽중앙은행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미 지금 시작했어요. 그 지금 더 노력을 지금 막 부어가지고 엑셀레이트 뭐 가속화 지금 시키고 있다는 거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유로 시스템에 있는 그 리소스를 갖다가 지금 막 여러분 지금 이미 하고 있다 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들으셨죠 여러분 들으셨어요? 다시 들어 볼게요. 중요합니다. 그니까 지금 5만 노력을 갖다가, 리소스를 갖다가, 막 인력 충원한 거 가, 갖고 계시면 유럽 전체 연합 안에서의 그 국가은행 해가지고 지금 총 동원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미 셋업을 시켰고요. 진행하고 있고요. 언제쯤 이거 마무리를 할 건가? It 본격적으로 이제 been. 시행을 하는 게 언젠가? Uh, that have That have taken place and all the that 실험은 이미 시작했고 그리고 이런 실험이 이미 지금 하고 있다고 지금 계속 얘기했죠, 여러분. 그래서 언제까지라? 우리는 이거 언제까지할 그냥 mid twenty 2020 twenty 입니다. 2020년이요. 내년 중순까지요. 내년 중순. 내년 중순이면 언제입니까? 5, 6, 7, 8 그러니까 그좀 약간 너무 이그젝트하게 너무 막 매달 며칠까지 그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년 중순쯤까지는 뭔가 이걸 완료를 하겠다 싶이 시사하고 있는 겁니다. We... 자, Reducing Cost 그러니까 비용을 절감한다. w e trying to um, uh, cut out the m uh, i 그러니까 중간 유통상을 갖다가 믿음이 커다랗게 믿음이 중간 유통상을 갖다가 좀 최대한 좀 줄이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To, um, have 자 그리고 어디 흥미 흥미가 지금 있다고 했습니까? 유럽. 우리의 네. 영역이니까 우리 영역 밖에 유럽 밖에도 영역에도, 영역에도 흥미가 있습니다. That, uh, 캐나다, the UK, 캐나다, 영국. Uh, uh, 영국다이 브렉시트 1월 31일 탈퇴한 동안 영니까인 따로 좀 놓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very... 이미 영국은 파운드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유로와 유로존은 아니니까 따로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얘기한 게 뭡니까? 캐나다랑 영국은 이미 지금 지금 딥플이 see... 매우 깊게 지금 이걸 갖다가 이렇게 보고 있다고 지금, 지금 이걸 갖다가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If it makes sense what purpose it serves and how we can best 이것이 이제 목적이 잘기네들라고 중앙은행의 목적하고 부합을 한다면 여러분 개발 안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왜 CBDC가 필요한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왜 이렇게 움직이나요? 이게 정말 중요한 person, 겁니다. 자. 내 개인적인 확신으로는요. Seeing, so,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개발 현황을 지금 현재 봤을 때요. 비트코인에 관한 그 세그먼트 여러분 세 가지가 있었잖아요. 영역 자꾸 얘기했잖아요. 비트코인에 관한 그 세그먼트뿐만 아니라 이런 스테이블 프로젝트들도요. 이런 모든 크립, 그러니까 스테이블 프로젝트들도 그렇고요. 이 우리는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면 지금 큰지 변화의 지금 이 변곡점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만약에 일어난다면 정말 이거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용을 하게 만드는 결국 국가예요. 국가. 국가가 규제를 놓고 쓰라고 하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미, 그러니까 이 5분 50초 안에 영상에 웬만한 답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권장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여러분, 지금 대놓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권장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그렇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과 스테이블코인과 디지털 커런시, 디지털 화폐죠. 이세 가지를 집대 영역을 딱 구분지어가지고 명확하게 구분지어서 뭔가 관련 움직임과 이미 제일 중요한 거 유럽 중앙은행은 지금 이제 이런 CBDC 발행에 대해서 이미 시작을 했고요. 지금 많은 협력을 통해서 지금 막 모든 리소스를 지금 둘이부어서 하고 있고요. 이걸 언제까지 완료한다? 내년 중순 미드 2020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왜 미드 2020 인지 조금 더 연관 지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리스틴 라가르다가 이제 IMF에 있다 유럽 중앙은행 총재로 갔는데 이 유로화의 전세계 사용률 보십시오. 세계 2등입니다. 주요 통합별 결제 비율에서 세계 2등이에요. 2등과 3등 차이 지금 보이십니까? 갭이 엄청나죠? 결국엔 전 세계에서 지금 80% 그죠? 거의 80%가 쓰이는 게 70%에서 80% 사이죠? 얘가 지금 30보다 한35 정도 되겠네요. 얘는 40이니까. 한 75%가 결국 뭐로 결제가 된다? 달러와 유로화로 결제가 된다. 얘, 얘가 1등과 2등 이렇게 해서 이게 패권을 지금 지고 있는 거죠. 아, IMF에서 특별 일, 인출권 구성 비율도 여러분 보시면 1등이 US 달러, 2등이 바로 유로화죠. 이 둘만 합쳐도 아까랑 비슷하죠. 한70% 차지를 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2일 거기서 어, 기자들 컨퍼런스 대상으로 한걸 이때 기사화가 나온 건데 유럽 중앙은행 크리스틴나가르 총재 유럽 내 스테이블코인 수요 언급. 이라고 해가지고 기사 나왔는데 우린 더 생생하게 들었죠 언제까지 하는데 2020년 중순까지는 뭔가 보여줄 것 같다 그죠 6월인지 7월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중순 그렇게 얘기를 했죠 테이블 코인에 있어서 내신념은 유럽피아 센트럴 베이 그 유럽중앙은행이 선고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는 점이다 유럽 내에서는 ECB가 대응을 해야 되는 많은 수요가 분명히 있다고 언급을 했다 자 우리나라 움직임과 이걸 좀 연관 지어서 봐야 됩니다 원래 한국은행에서 원래 한국은행에서는 디지털 화폐 발행 하려는 지금 계획이 없다라고 처음 얘기했지만은, 여러분도잘 아시다시피, 디지털 그, 블록체인 분야 개발자를 지금 뽑는 공고를 냈었고요. 그리고, 이제, 발행 검토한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12월 19일자로 기사가 나왔죠. 그리고 중국처럼 시본 사용 고려. 왜? 지금 중국이 뭐합니까? 지역별로 해가지고 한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따 보여드릴게요, 또. 왜 이런 기조가 여러분 갈 수밖에 없냐? 한국은행이 1년도 채 되지 않아 이같은 완강한 입장을 바꾼 데는 최근 프랑스은행의 행보가 영향을 끼친 곳로 풀이된다. 프랑스 중앙은행 2020년 1분기 디지, 디지털 화폐를 테스트할 계획을 발표했다. 1분기에 시험할 계획이다. 유럽중앙은행 2020년 중순까지 한국은행 프랑스 이런 움직임 보고 아더 이상 뒤처질 순 없다. 더 이상 느리게 갈수 없다. 프랑스 은행 총재는 주, 중앙은행으로서 금융 시스템 혁신 요구에 부응해야 한다며 2020년 1분기 말까지 1 b d c 프로젝트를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아직 한국은행은 좀 미지수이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지금 중국이 시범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고요. 호주에서도 지금 검토 중이죠, 그죠전 세계적 기조가 이미 1 b d c 발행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직 이제 이제 좀, 좀 약간 한발 멈춰서 이렇게 얘기하죠. 미래 금융 안전성이 11C는 필요하나 개인보다 기관용이다. 당연히 이따 기관부터 먼저 쓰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개인은 이제 자연스럽게 또쓸 어, 수밖에 없겠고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뭐 기사는 여러분 한번 찾아보셔서 읽어보시면 될것 같고요. 중국 디지털 화폐의 활용 본격 화 아까 말씀드렸죠. 선전, 순저우의 시범 유통. 중국 자체가요 여러분 중국 자체가 원래 어, 전국적으로 한 번에 막 시작하지 않습니다. 처음 워낙 땅이 넓고 인구가 인프라가 많기 때문에요 해당 지역 조금 조금하게 해 가지고 그 작은 지역에 해 가지고 좀 테스트를 합니다. 그 작은 지역이 우리나라에만한 어 대도시 정도 규모가 되니까요 거기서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해서 A 모델, B 모델, C 모델을 검토한 다음에 어 괜찮다 싶은 모델을 채택을 해서 전국적으로 이제 시장을 하는 거죠. 그 중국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1 1 c 호주 중앙은행 부행장 작년 같은 경우에는 발행 계획이 없다고 했는데. 올해 태도는 완전히 바뀌었죠. 호주 중앙은행 RBA라고 합니다. 호주 중앙은행은요, CBDC 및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어, 구하기 시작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흐름이요. 심지어 보수적인 우리나라 마저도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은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왜 CBDC가 필요한지 이게 지금 여러분 중요합니다. 각국 중앙은행이 지금 현재 왜 통화 디지털화를 지금 나섰는지 CBDC화를 왜 나섰는지를 여러분 제가 그걸 여쭤봤죠 왜 지금 우리 잘 쓰고 있는데 이미 통장도 전부 우리 전산으로 전신으로 다 처리가 돼서요 실제 우리 종이화폐 잘안 만지잖아요 그거랑 다른 게 과연 무엇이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신용카드로 우리가 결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찍힌 게 여러분 매장이 찍히지 어떤 아이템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샀는지는 고객 외에는 우리가 우리 말고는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국세청에서도 그뭐볼 거, 각국, 그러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신용카드로 썼던 그 내역이 종합돼가지고 데이터가 종합돼가지고 이제 검토를 할 텐데, 뭐 이마트 갔어요? 이마트 가서 내가 사과를 샀는지, 뭐, 뭐, 저기 뭐, 레고를 샀는지, 애들 크리스마스로 뭐 선물을 샀는지, 와인을 샀는지, 옷을 샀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냥 결제 금액, 이마트 결제 금액 이렇게 뜰 수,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국 중앙은행에서 현재 모을 수 있는 데이터가 부족해서요. 데이터가 부족하죠. 정확한 게안 나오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항상 통화정책을 세울 때요. 한국은행에서는, 한국은행 금, 한국은행에서는 그 한국은행이, 우리나라에서 금리는 한국은행이 하듯이 외국에서도 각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책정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경기 동향을 보고요. 근데 정확한 데이터를 알수 없다 보니까 맨날 가설에 의해서 탁상공론으로 끝난다. 그래서 올바른 경제정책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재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 현재 인플레이션 양적화나 MMT에 가지고 보는 통화를 현재 막 계속 찍어내서 풀어대고 있는데 2008년 금융위기 이후부터는요. 그 정책이 먹어 들어가지가 않고 있어요. 제대로. 데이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더 나은 미래를 만들려고 하죠. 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자료가요. 보고 계신 자료가 바로 여러분 이 빨간색 선 밑에 바닥에 기어다니는 선이요. MG로 즉 본원 통화고요이 위에 파란색 선이 M2. 즉 뭐냐면, 광의 통화라고 합니다. 광의 통화. 좀 설명을 제가 블로그에서 좀 따왔는데요. 여러분, 다시 좀 설명드릴게요. 본원 통화는 쉽게 중앙은행이 찍어낸 돈 맞아요. 그리고 M2는 광의 통화로 현금과 수시 입출금 통장 예금, 요구불 예금, 그리고 2년 미만 저축성 예금을 포함한 통화량인데 바로 현금할 수 있는 돈. 그러니까 여러분, 돈이 돌고 이제, 어, 보는 통화가 이제 돌고, 은행을 거쳐서 돌고 돌면서 돈이 이제 통화승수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어, 계속 이제 멀티플레이니까 뭔가 이게 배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실제 그 중앙은행에서 찍어낸 돈 대비해서 시중에 흐르는 유통된 돈더 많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 많은 정도가 통화승수라고 하는데, 여 가운데 보시면 회색 굵은 선 보이시죠? 이게 2008년 금융위기 그 기점입니다. 이때 이후부터요, 어, 양적화할 지금 3차 양적완화까지 지금 한 상태, 미국 기준이에요. 여러분, 2008년 이전까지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데이터를 좀 땡겨서 여러분 보시면요. 보세요. 보는 통화가 이렇게 증가하는데, 광의 통화가 이렇게 지금 더 많이 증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비례가, 비례하는 만큼 아주 잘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2008년 이후부터 보실게요. 물론 이제 보는 통화가 이만큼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작은 게 아니에요. 엄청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 광의 통화의 증가 속도는요. 이, 본원통화의 증가 속도만큼 못 따라간다는 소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해드릴게요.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거 파란색 나누기 빨간 걸한 거예요. 보이시죠? 파란색. 그러니까, 그러니까, 광의통화에서 뭘 나눈 거냐. 본원통화를 나눈 거예요. 실제 은행에서 찍어낸 돈을 나눈 거예요. 시중적인 2008년부터 어때요? 양적 완화. 그러니까 돈을 찍어내는 자체에 지금 통화 정책을 쓴게 지금 먹히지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꾸 본, 중앙은행에서 헛다리를 짚어가지고, 뭔가 지금 올바르지 못한 가설, 맨날 니까 그러니까 추측에 의한 통화 정책을 쓸 수밖에 없고아무리 엘리트가 모여도요 추측에 의한 지금 통화 정책을 쓸 수밖에 없고 뭐가 들어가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풀리고 있는 통화 대비 시중 실제로 이게 돌고 있는 통화량이 지금 적어요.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지금 돈을 풀어도요. 돈을 막 이렇게 많이 풀어대도 돈이 안 돈다 안 돈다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통화 정책이 뭔가 지금 잘못됐다는 걸 중앙은행이 지금 깨닫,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앙은행이 진정으로 원하는 건실제그 본원 통화로서 풀린 양이 어디 어디에 정확하게 들어가서 쓰이는지 직접 쓰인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걸 블록체인에서 이제 암호화폐, 뭐 CBDC 그렇게 해지고 이제 디지털 자산, 디지털 이 통화로 바꾸잖아요. 블록체인을 시키잖아요. 그 기술을 도입하면요. 이제는 우리가 여태까지 봤던 그 은행에 찍힌 그 통장 숫자 그 숫자는 숫자일 뿐이에요. 어디 옮겨가면 그 숫자의 원래 어디 그 숫자가 어디 출신이었는지 는알 수가 없죠. 그런데 그 숫자 하나에 그 숫자 하나에 블록체인 블록체인 기술을 달아버리잖아요. 그럼 이 숫자가 어디서 왔는 숫자인지 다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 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에서 관리해서 를그 자기네들이 풀어, 처음에 풀어낸 번호 통화가 뭐 통화승수를 통해서 뭐 이루어져 가지고 그 돈들이 어느 곳까지 다 이게 들어가는지 다 추적이 가능하게. 물론, 이제, 개인정보나, 뭐, 이제, 그런, 어 인권 침해, 뭐, 그런 침해에 관한, 개인정보 침해에 관한 문제는 나중에 이야기고요. 일단, 통화정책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데이터가 모여서 쓸수 있다는 것은 확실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앙은행에서는 이걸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왜냐면, 하더 이상 이 통화정책이 양쪽 완화로, 뭐, 이자를 낮춰서, 뭐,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이제 설명드린 겁니다. 어떠한, 어떠 물품을 샀는지 블록체인 정보를 통한 추적을 할수 있다. 이제, 이제, CBDC를 발행하면, 여기서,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정보에 대한 의의적이나, 이의적이나, 어뭐 그런 것들 나올 수 있으나, 개인정보 문제는 추후에 다른 문제이다. 왜냐면, 하 기술의 진보의 큰 흐름은 역행할 수가 없죠. 그리고 그 큰, 흐름 안에서, 어 문제점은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고쳐나가면서 인류는 여태까지 발전해왔기 때문에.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그것이 결국 곧그 소비 패턴이 결국은 정보고요. 그 정보가 결국 돈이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블록체인이라는 것이 개인 정보, 뭐 우리 여태까지 사용하는 것이 돈이 된다는 말이 바로 이 말이에요. 우리가 소비를 해도 돈이 된다는 말이 바로 이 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소비란 것이 그것이 데이터고, 요 그것이 통화 정책을 쓸수 있는 좋은 자산이 될수 있고요, 좋은 자료가 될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것들 이제 공유가 되면서. 그 소비 자체가 하나의 돈이 되는 상황이 이제 세상이 이제 도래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암호화폐를 어태까지 투자를 하면서 왜 투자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각자 알고 있었으나 마치 도호처럼그 핵심에 대해서 어태까지 모르고 있었죠. 왜 각국 중앙은행들이 지금 CBDC 정책을 안 한다면서 지금 할 수밖에 없는지, 하고 있는지. 프랑스, 호주, 중국, 일부 지역 시작했잖아요. 우리나라 이미 이제 시작했죠. 이것이 통장에 지금 찍혀 있는 숫자와 어떠한 결정적 차이가 있는지 오늘 알고 가셨습니다. 크리스틴나가르드 IMF 때부터 일관되게 이야기한 이유 이제 깨달으셨을 겁니다. 또 은행 중의 은행이라고 하죠 국제결제은행 BIS가 중요성을 언급한 지 이미 오래전이죠. 기사 한번 보실 것일게요. 데이터 사이언스 아시죠? 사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덩치가 워낙 커 가지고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분이 국제 은행 중의 은행, 은행의 은행이라는 국제결제은행 BIS의 수장입니다. 이 사람이 이미 여러분 2019년 7월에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중앙은행은요 아마 발행할 겁니다. 뭐를 디지털 화폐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발행할 겁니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은행 중에 은행의 그 수장이 얘기를 했으니까 각국 중앙은행은 여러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이 또 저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이해가 가셨죠? 은행에 찍히는 숫자는 단지 숫자일 뿐이다. 그 이상 이하도 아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화폐의 경우는 그 숫자가 어디에서 왔는지가 그 의미가 다 있다. 결정적인 거 이제 아셨죠? 왜전 세계 페이스북, 전 세계가 페이스북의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두려워하는지, 그렇게 왜 다들 방어를 했는지 이제 이해가 가셨죠? 왜냐하면 페이스북에서 소비라고 하면 그소비자의 소비 패턴, 어느 돈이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다할수 있고 그것이 데이터고 그것이 곧 어, 정보고 그것이 곧 돈이기 때문에 그래요. 엄청난 돈이기 때문에 그래요. 는 우리는 새로운 통합 패러다임 앞에히 마주하고 있습니다.